팔 위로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지금 얘가 능형근 못 움직이게 저항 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다시 내리고. 다시 들어 올리시고. 천천히 내리시고. 이번에는 계속 삼각근 쪽으로 가까워. 다시 들어 올리시고. 이런 식으로 통증 있는데 움직임 주면서 수용기를 좀 이렇게 다운시켜줄 수도 있거든요. 다시 내리시고. 자, 이제 귀 옆에까지 붙여보세요. 특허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이런 쪽에 한번 붙여볼게요. 광배근 상부승모의 긴장은 어깨를 또 내회전 시켜요. 팔의 골두의 안쪽이 붙기 때문에. 다시 위로 걸어주세요. 아까보다 움직이기 좀 더 힘들죠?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임 주는 거예요. 얘로 저희가 저항을 주면서. 다시 중심 한번, 중심. 자, 여기서 팔 앞쪽으로 당겨보세요. 아까 했던 거 있죠? 아, 좋다. 앞으로 당기세요. 능형근 쪽 스트레칭 할 때. 다시. 더. 다시. 이렇게 좀 패시브랑 액티브를 같이 할 수도 있거든요. 수동이랑 능동 같이 섞어서. 그렇죠. 그래서 제 손 미세요 살짝. 오케이. 다시 내리시고. 또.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이랑 치료를 한 번에 같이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크림 같은 거 발라놨으면 이제 밀면서 가도 되겠죠. 지금 크림도 안 바르고 되게 진공 상태를 좀 세게 만들어 놨거든요. 많이 아플 때는 약간 줄여주시고 가볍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빼요. 요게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긁으셔도 돼요. 요거를 이제 보통 등 할 때는 엎드려 누운 상태가 제일 편하니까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잘 쓴다. 다시 더 올리고 올리고 딱 미세요. 그렇지. 다시 천천히 내리고. 그렇지. Good. 다시 천천히 던지시고 다시 내리시고. 자, 이러고 계세요. 스탑. 중립 잡아보시고. 스탑. 눈 흔들리세요. 문지르기만 하면 돼요. 진짜 편하거든요. 때밀듯이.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잡아요. 긁는 거예요. 그렇죠? 심한 부분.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붙여놓고. 그러니까 치료를 케어를 하면서 운동을 같이 한 번에 시켜버리고 끝내시는 것도 좋거든요. 다시 놓주셔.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이런 느낌으로 좀 눌러주는 거죠. 하고 제 팔꿈치 밑으로 내려보세요. 그렇지. 다시 제가 stroking 하면서 이런 걸로 쓰셔도 돼요.
가슴 근육에 제가 지금 MFD라는 제품을 붙였어요. 그럼 얘가 잡아당기는 힘을 쓰고 있겠죠. 다시 만세 한번 해보실게요. 요걸 10번만 할게요. 하나. 다시 천천히. 그래? 자, 팔도 외회전 좀 하시고. 엄지가 따봉. 주먹 치세요. 따봉. 30대 넘었어. 따봉만 하는 거 보니까. 다시 천천히 둘. 그렇죠. 다시 이걸 같이 만세 해볼게요. 양손 다. 맞춰서. 그렇죠. 어느 쪽이 잘 안 올라가요. 오른쪽이 좀 힘들죠? 네. 저항을 주는 거거든요. 그렇지? 간접적으로 이렇게 가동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운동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하나만 더 하시고 그만. 내려보세요. 움직였기 때문에 더 빨개졌을걸요? 네. 이런 식으로 쓰실 수도 있어요.
어디가 아프지? 가슴인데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그냥 잡으시고요. 아니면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문지르기로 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지금 아직 안 나왔다고.
이제 양산 들어가요. 좀 사전 예약 중이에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렇고 소프트 티슈 눌릴 때 여자분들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위에 가슴 잡고 indirect로 위해서 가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걸 붙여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전체 손 살짝 미세요. 그렇죠. 천천히 올리시고 올리시고 끝까지 올리시고.
얘는 종아리나 어깨 이렇게 하긴 좋긴 한데.
다시 내리시고 천천히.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스트레칭 하는 느낌. 자, 이번에는 내렸다가 쭉 올려보시고. 그렇죠. 버티계세요. 늘어나는 느낌 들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한번 다시 내리시고. 다시. 자, 이번에 액티브하게 다시 선생님 한번 늘려보세요. 셀프 해놓고 붙여놓고 자기가 운동을 하면 되거든요. 천천히. 다시 열 번. 뭔가 뻑뻑하게 잡고 있는 느낌 들죠? 이렇게 이제 운동으로도 같이 가시면 돼요.
힘들어 보이지?
네, 아프죠? 이번에 반대쪽. 얘가 쪽에 가보세요. 그렇지? 이번에는 벌리는 거. 아까처럼 쭉. 다시 천천히 내려가요. 여기 꼬다리 찍고, 그렇죠. 다시. 여기 눌러야 돼, 꼬다리. 특히 있는 꼬다리. 특히 있는 느낌. 다시.
그렇죠. 다시 안 좋고 좀 유착 있는 거 붙여놓으면 돼요. 다시 내려보시고. 그렇죠. 다시 이걸 한번 반대로 움직일까요? 한번 잡아당기면 되죠. 더 늘어나겠죠. 오케이. 다시. 요것도 한 번씩 써보세요. 벗겨가지고. 다리 펴보세요. 제발. 한 번만. 그렇죠. 다시 아름답게 내려가세요. 그렇죠. 다시 올라오면서 좀만 더 들어보세요. 다시 내려가면서 이제 낙타. 내려놓고 낙타. 그렇지. 다시 내리고 고양이 하면서 그렇죠. 붙여놓고 운동을 시키셔도 돼요. 안 되는 동작 같이 하면서 저희가 MCT 쓰면서 이런 동작들 하실 거거든요. 제 손 살짝 미세요. 밀면서 내려오세요. 떨지 말고 천천히 지그시 다시 들어올리고 다시 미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얘는 계속 내회전을 하고 고관절 구부려주는 테크닉이잖아요. 자, 벌려보세요. 힘! 많이 벌리는 힘. 그렇죠. 힘만 주고 계속 버티는 이런 두께소 수축으로 좀 근육 긴장도도 맞춰주신 다음에 같이 하시면 좋고.